돈돼는 퀴즈. 엔테리솔 일이아이티스 어떻게 사용해야 가장 효과적일까요? 일. 드렌처로 경구 투여. 이. 음수통 및 보조급이기의 희석. 삼. 자동 음수 투약기의 혼합. 사. 일, 이, 삼 효과 동일. 정답은 사 번. 세 가지 방법 모두 효과적입니다. 드렌처를 이용하여 직접 접종하는 방법 이외에 음수통, 보조급이기, 자동 음수 투약기를 사용할 경우 돈군이 여섯 시간 동안 섭취하는 음수량을 잘 계산하고 백신의 용법 용량에 맞게 투여한다면 농장에서 원하는 집단 면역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. 베링거 인겔하임에서는 농장이 더욱 편리하게 백신을 투약할 수 있는 방법을 끊임없이 고민하고 준비하고 있습니다. 오늘 배돈이가 알려드리는 내용은 여기까지. 앞으로도 엔테릭 솔루션의 변화 많이 기대해주세요.